러너웨이 그 휴가를 빨리 잡아야 돼요. 제가 빨리 잡아야 되는데 자꾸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자꾸 못 잡고 자꾸 못 잡고 그랬었는데 총 15명이거든요. 14명인가? 인원 다시 확인해야 되는데 14인가 15명인데 나라 정하기가 진짜 되게 어려웠어요. 어디로 가야 될지 두 군데를 이제 정했어요. 되게 많이 알아봤거든요. 첫 번째는 푸켓이었고요. 두 번째는 다낭이었어요. 푸켓과 다낭 중에서 이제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푸켓에 이제 반얀트리 너무 좋더라고요. 그 반얀트리의 그 풀빌라를 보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내 돈 주고 애들이랑 같이 가는 건 맞는데 어차피 갈 거면 애들 기억 속에 좋은 추억만 남겨주고 싶은 게 지금 제 생각이었어요. 근데 반얀트리가 진짜 좋은데 반얀트리 단점이 뭐냐면 시내까지 너무 멀어요. 1시간 정도 걸리는 거고 왔다 갔다 2시간이잖아요. 그럼 거기 시내에 마사지샵이니 뭐 먹거리니 막 이런 게 진짜 많은데 1시간 정도 걸리니까 다낭을 봤는데 다낭은 시내까지도 되게 가깝고 한 20분 정도 걸리고 그리고 큰 풀빌라도 그 다낭엔 큰 풀빌라 정말 가족 단위로 여행을 많이 가시거든요. 그런 풀빌라도 있어요. 해서 이제 다낭에 거의 한 3개? 3개 정도 풀빌라를 잡아가지고 가기로 했어요. 가기로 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애들 비행기 티켓을 이제 다 끊어주는데 이코노미로 끊어줘요. 근데 제 마음은 사실 비즈니스로 다 끊어주고 싶었어요. 이코노미로 해서 호텔까지 해도 3천 들어가겠더라고요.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제 친구가 최근에 다낭을 갔다 왔대요. 9명이서 다낭을 갔다 왔는데 1,500만 원 들었대요. 아, 가족 1,500 들었어. 그래서 아, 그러면은 3천이 맞겠구나라는, 맞겠구나. 그러니까 이게 뭐 3천이 정확한 금액은 아니지만은 호텔이랑 비행기 값은 누나가 낼 거야. 그리고 너네가 우리랑 같이 먹는 것 또한 누나가 낼 거야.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추가 옵션을 붙이겠다. 만약에 본인이 비즈니스를 타고 싶다면, 왜냐면 제가 티켓팅을 해야 되니까 비즈니스를 타고 싶다면은 그 돈은 타고 싶은 사람은 알아서 내기. 우리 편집자들도 타고 싶으면 알아서 내기. 그 돈은 알아서 내기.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개인 카톡 줘라. 이제 본인 이름이랑 생년월일 이거 다 넣어야 되니까 생년월일 이거 뭐 여권 사진, 여권 이거 해서 그 다음에 비즈니스 유무 해가지고 다 개인 카톡으로 줘라 해서 개인 카톡으로 그렇게 받기로 했어요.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고 한다.